오유, 잘생겼네. 아, 연인님 어서오세요. 빨리 왔네. 오늘은 방송 일찍 켰어요, 일부러. 오신 분들은 식사하셨나요, 다들? 아, 연씨 일빠따로 왔네, 연인님이. 키자마자 바로 들어왔어. 지금은 빨래방에 있어, 빨래방. 오늘은 빨래방에 있어. 오늘은 빨래 좀 하고 빨리 쉬어야지, 오늘은. 오늘은 그래도 빨리 일이 끝나가지고, 아, 열한 시 반에 끝났어, 열한 시 반. 열한, 열한 시 반에 끝나서 잠자다가 빨래 돌리러 왔어, 빨래 돌리러. 작업복. 근데 내일은 이제 수원으로 출근해야 돼. 아, 피곤하다. 잠을 잤는데도 피곤하네. 처음으로 빨리 킨 것 같네, 오늘. 처음으로. 아씨, 아직도 이십칠 분 남았네. 아홉 시, 여덟 시. 아홉 시면 빨래가 끝나겠고. 커피 한 잔 먹을까? 아씨. 여기서는 커피 한 잔 먹어줘야 돼. 여기서는 커피 한 잔 먹어주고, 커피 한 잔을 먹어줘야 돼, 일단.
이럴 때는 커피 한 잔을 먹어줘야 돼. 커피 한 잔을. 커피 먹어주면 맛있어. 지금 일주일치를 한 번에 지금 빨래를 빠니까 만 원. 작업복만 빨아요, 작업복만 지금. 아, 오늘 처음으로 일 빨리 끝나서 왔네. 일곱 시부터 일을 시작해서 열한 시 이십 분. 빨리 끝났죠, 일이. 아, 다시는 이제 인력 안 나가. 아, 일 없으면 쉬면 쉬었지, 일은 절대 안 나가, 인력은. 음. 근데 요즘은 다 식사하신, 하셨나요, 오늘? 오늘 다 열심히 일하고 오신 거예요? 이제 저녁 시간이니까 식사하시고, 또 내일을 또 위해서, 아유, 어떡하지. 아, 피곤하다. 음. 아이, 들어오면 다 눈팅이야. 자판에 자판 가지고. 우리 매니저님도 안 들어오고. 참네. 우리 매니저님 한 아홉 시에 들어오겠구만. 진짜 일 끝나고 오면 너무나, 아, 행복해. 일 끝나고 들어오면 진짜.
너무나 행복해. 일 끝나고 들어오면. 내일은 수원으로 갔다가 수원에서 일 끝나면 바로 송도로 가야 돼요. 송도에서 원래 일 한 사 일에서 사 일 정도 해야 되는데 송도에서 삼 일 하고 또 화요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부터 청담동 거기서 또 한 삼 일 해야 되고 한 이틀에 삼 일 해야 되고 지금 그래도 이번 달 일을 하면 좀 오래 하겠네, 이번 달은. 그래도 이번 달 그래도 한 이십오 일, 이십육 일 하겠어요. 열심히 하면. 열심히 하면 그 정도 하겠네요. 한 이십오 일, 이십육 일 하겠네. 아휴. 그래도 이번 달도 열심히 해야지. 이번 달도 한 최소 못해도 한 이십칠 일은 해야지. 최소 못해도 이십칠 일은 해야 돼, 이번 달. 이제 추석이 다가오니까 열심히 해야죠. 추석이 다가오니까 어쩔 수 없어. 이제 이번 달에 추석, 이제 다음 달에 추석이야. 시월 일일, 일일인가? 그다 추석이라서 더 열심히 해야 돼요, 지금은. 그리고 이제, 아, 저녁 때니까 좀 시원하네, 그래도. 저녁 때니까. 아, 이제는 십이월 달까지 이제 열심히 하고, 일월 달에 일이 있으면 좋은데, 항상 겨울이 고비야, 겨울. <clears throat> 겨울이 일이 많이 줄어드니까.
나가면 모르는데, 그러니까 금요일 날은 나가요. 엄마가 병원을 가니까 병원 가서 뭐 물리치료 받고 그러니까 이제 그날은 나한테 잘하는데 나, 나 어차피 나한테는 이렇게 다를 게 없으니까 이제 온전히 나한테 맡겨야 되니까 그때는 좀 해잖아.
오늘은 빨리 켜는 거 있어요. 오늘은 방송을 빨리 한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방송을 좀 빨리 켰어요. 제가 방송을 좀 빨리 켰는데 뭐 다 눈팅만 하시니까 뭐 할 말이 없네. 아, 아직도 선물이 도착을 안 했대야. 참네, 씨. 아니, 얼마나 코로나가 오래 가면 택배 붙인 게 지금도 도착을 안 했어. 나 참. 언제 도착할지 이제 모르겠네. 뭐 십 일이 걸릴지 모르고 보름이 걸릴지도 모르고. 벌써 베트남에 지금 벌써 도착을 했겠는데 벌써 오늘이 육 일째가 됐는데 오 일인가 육 일째인데 지금도 도착을 안 했어. 긴장해 죽겠네 진짜. 답답해 죽겠어요 지금 나도. 도착 빨리 안 하니까. 아, 따가워. 음. 아까 밥 먹고 들어왔는데도 배가 고프네. 아까도 밥을 먹고 들어왔거든요. 끝날 때 쫄면에다가 김밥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근데 한 두 시부터 잠을 자가지고 한 일곱 시에 깼네. 일곱 시. 그래도 졸려요. 그래도. 피곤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. 아이고, 모르겠다. 하여간 여러분들 내일도, 내일 금요일, 뭐, 내일 금요일인가? 목요일인가? 하여간 내일 출근하시는 분들 잘 출근하시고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<clears throat> 하시는 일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오늘 방송 켜봤자 뭐 오늘은 이제 율거행 방송하고 저도 율거행 방송할 거고 오늘은 이제 방송을 안 할 거예요. 오늘은 오늘 이제 또 여기가 방송을 한다, 일찍 시작한다 그래가지고 그거 봐야 되니까 오늘 지내신 분들 열심히 지내, 지내시고 내일 출근하신 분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잘 됐으면 좋겠고 지금은 코로나가 심하기 때문에 복해야지 어떡할 거예요. 화이팅한 내일 일하신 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 알았죠? 수고하십시오 다들.